안녕하세요. 오늘은 본드 사용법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강력본드, 목공 본드 등을 제외한 신발, 가방 등에 사용하는 본드에 대한 설명입니다. 본드는 상신본드, 스타본드, 유본드 백십, 오공본드, 캔다본드 등 엄청 여러가지가 있는데 사용해 보시고 창 종류와 냄새, 접착력 등을 고려해서 자신의 취향에 맞는 걸 선택하시면 됩니다. 우선 본드를 사용하기 전에 본드로 물건을 붙이는 원리와 방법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물건을 붙일 때 A라는 물건과 B라는 물건 사이에 본드를 바르고 두 면을 붙여 본드가 마를 때까지 기다리면 되는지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신발 등에 사용하는 본드는 붙이려는 두 면에 모두 본드를 발라야 합니다. 여기 빨간 바닥창과 검정창, 노란 창이 있는데요. 노란 창은 본드라고 가정하고 설명하겠습니다. 이 빨간 바닥창에 검정창을 붙이려면 빨간 바닥창과 검정창에 모두 본드를 이렇게 발라야 합니다. 그리고 말려서 빨간 바닥창과 검정창에 각각 본드가 단단하게 붙으면 본드를 드라이기 등으로 열 처리를 해서 양쪽 창에 발라놓은 본드끼리 다시 접착을 하는 겁니다. 열 처리는 쉽게 생각하시면 굳은 본드를 다시 약간 녹여주는 역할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빨간 바닥창과 검은 창 사이에 본드가 이렇게 들어가게 붙이는데 이런 방식은 강력 본드나 목공 본드에서나 가능한 방법입니다. 신발이나 가방에 이런 식으로 본드칠을 하면 금방 떨어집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주의할 점은 본드를 바르는 면이 너무 매끄러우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본드 칠할 때는 항상 먼저 본드 칠할 표면을 사포로 거칠게 만들고 작업을 합니다. 기본적인 신발에 본드 칠하는 원리와 방법을 설명했는데요. 이제 실제 붙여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선 검정창은 이미 본드를 바른 면이 거칠게 처리가 되어 나오므로 그냥 사용하셔도 되지만 빨간 바닥창은 바닥이 너무 매끄러워서 사포질을 하겠습니다. 이때 반은 사포로 거칠게 만들고 반은 그냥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접착력 테스트를 위해 표시를 해 놓겠습니다.
본드 바르는 방법은 얇게 뭉치는 곳이나 빠진 부분이 없게 골고루 바르는 게 중요합니다. 이렇게 양쪽 창에 본드를 발랐으면 말려주시면 됩니다. 말리는 시간은 본드에 따라 다른데 하루를 말려도 상관은 없지만 시간이 없으신 분은 손으로 눌러봐서 손이 달라붙지 않을 정도까지는 최소한 말려주셔야 합니다. 이렇게 손으로 눌렀을 때 붙지 않으면 드라이기 등으로 열 처리를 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붙인 면에 대고 망치 같은 딱딱한 물건으로 골고루 눌러줍니다. 지금 이것은 붙이고 한 시간 정도 말린 상태인데요. 그럼 빨간 창에 사포질을 한 부분과 안 한 부분의 차이점을 알아보기 위해 창을 분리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표면을 거칠게 하지 않은 부분은 쉽게 떨어지고 사포질한 부분은 안 떨어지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본드 칠할 때는 항상 사포로 표면을 거칠게 만들어줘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본드를 이와 같이 붙였으면 이틀 정도 충분히 말려주고 사용하셔야 합니다. 대부분의 본드는 완벽하게 건조가 되려면 이틀 정도 시간이 걸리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전처리제 사용하시는 분이 있는데 전처리제는 대부분 사용 안 하셔도 잘 붙습니다. 굳이 사용하시려면 사용하시는 본드 회사에 문의하셔서 본드와 붙일 재질에 알맞는 전처리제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오늘은 본드 사용법에 대해 알려드렸는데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